네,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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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많이 했는데 우천 취소?
어. <laughs> 어, 파 네 번이나 했어.
어,
파 네 번 했어?
그지?
어.
아따, 이제 버디 할 때 됐다.
와, 파를 네 번 했어.
아니, 저게 애매한 거 잘 들어가네, 오늘 퍼팅.
버디 할 때 됐어.
캐디님이 라인을 잘 봐주셔갖고, 톡 댄디 들어가 버리고.
와, 오늘 왜 안 들어가지?
해야겠다, 또.
참, 한 이백오십 날려야 돼. <laughs> 이백오십.
그때 네가 한번 가지 않았냐? 니 거의 끝에 가지.
그 앞에 걸치긴 했는데, 근데 아, 내려.
아, 내려?
뭐, 왜 안 내려?
아니, 기다렸다.
뭘 기다린디?
어? 아니, 칠 때까지.
샷.
좋다.
샷.
와, 완전히 잘 어우, 잘못 맞았어.
잘 쳤다. 반대 잘 갔다.
오, 오.
와. 슬라이스 죽었다.
죽었어?
샷.
하나.
앞에 있는 게
내려. 잘 것 같아.
가운데 하나.
한 백오십 정도 되거든요. 가운데 하나.
나이스. 오, 공, 왜 오른쪽 갔다. 나가 나가불지 어디로 가불지? 벙커. 벙커에. 영준아! 공 가. 오, 들어와! 어, 좋아. 오, 공 좋다, 좋다, 좋다. 간다, 간다, 간다. 오.
제발 오케이 거리.
<laughs> 아쉬운데. 오, 오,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오케이. 양파 막았다, 씨, 진짜.
오케이, 오케이.
파포.
아, 파프. 파프. 아, 약과니까 이 점 오, 이 점 오.
네.
나이스.
이야.
아, 예. 아, 예.
아, 이야.
<laughs> 스크린 마시는 게 맨날.
나이스. 아이고야.
오, 뭔 건 잘 넣더만. 이, 이 개병 굶은 놈.
아이고, 보기다.
이백 넘습니다.
아, 그럼.
아, 소리 좋고.
와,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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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러니까 이게 위험하다.
근데 오른쪽이 많이 좀.
아니야, 아싸리 길게 가보면 하는데 이렇게 가면 오비.
아.
오비야.
공 세 개 벗고 다니는 거야. 오, 좋아. 들어갔다.
아, 왼쪽인데 너무.
완전 왼쪽으로 감겼다.
왼쪽
살아, 살아.
아, 저 길어 보이.
오!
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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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오냐? 어, 너, 아, 돌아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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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온다.
살았다, 살았다. 이쪽으로 갔네. 태국이 방이야.
너무 졸로 가거든요.
오.
정말 좋아.
<laughs> 나갔다.
저 때문에 그러죠, 저 때문에.
너무 돌길래.
<laughs>
너무 돌. 어.
저 때문에, 저 때문에 많이.
집,
뭘 기다리고 있어? 그냥 타면 되지.
아니,
<laughs> 집, 집 나갔다가 돌아와.
어, 관광, 관광 심심하고.
<laughs> 한 바퀴 빙 돌고구마이.
제발 살아있어라.
오, 잘 쳐불어.
어, 정말 오늘 날이네.
잘 쳐불어, 완전히.
어, 나갔다냐?
아따, 오늘 공 좋다. 내리막 있어서.
너는
아,
어, 왜 방향이 왜?
어.
반드시 오지.
아니, 왜?
칠 때 열려서 맞은 거야.
아, 그랬어?
어.
<laughs>
뭐, 너무 그리 밝다.
야, 거리를 맞았. 이거 내가 되는데.
아, 과감하게 쳐야 되는데, 이게 쫄, 쫄보가 있어가지고. 아니요, 나이 별로 없구만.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비가 왔으니까 늦밥.
나이스!
어, 어, 오늘 이상하네. 비가 온 날 잘하네. <laughs> 오케이.
아, 힘부족. 아, 아이, 어렵네.
미미미미, 아이고, 씨.
아, 이게 자신감 많이 잃었다 지금.
누구?
머리에서 생크가 나.
언더아머 옷이 이쁘구만. 반팔을 이렇게 입어야겠다. 어, 아, 원래 이렇게 입냐?
아, 이거 또 꺼놓으셔? 겨울.
반, 반팔이랑 같이 입냐?
예, 아니, 속에 원래 그거 있는데 못 찾았어.
잘 치네.
비 온 날만 쳐야 되나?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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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이다, 나 중간이다. 에. 좋아, 에. 아, 연습은 하는 거지, 안 가도. 넌 씨, 자꾸 비관 쪽으로만 생각해.
오, 것 같은데?
오, 카트 맞았으면 나갔다 이거.
어.
야,
자, 간다, 떨어진다.
뻥쳐.
아, 뭐 그건 아닌데.
똥커왕이다, 우리 똥커왕.
<laughs> 괜한 짓 했다, 괜한 짓. <laughs> 그냥 멀리 칠걸. 에휴, 바보 멍충이. 좋다, 오.
저, 진짜로 나무 넘어온다, 야. 아니, 멀어, 멀어. 엄청 멀어. 안 보여드리죠.
오. 어, 볼 튀었어, 볼. 좋다.
찾았어!
쳐, 쳐.
오, good shot.
또 뻗어요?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린.
아, 너무 없다고.
어, 거리가 이렇게 안 나갔어.
오!
나이스.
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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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나이스. 턴. 턴.
아,
턴.
아, 이거 뭐, 오케이, 저기, 오케이, 다 안 주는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기, 보기.
버디 찬스.
네.
아, 마지막에 해야지, 버디 찬스.
<laughs> 거기만 맞.
버디 찬스 마지막.
아까 멀리 갔잖아.
나이스.
좋았었다. 오늘도 조성이 형도 잘하고 있구만.
에이, 버디 날라갔네.
아, 열려버렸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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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샷 괜찮아요?
들어와.
어, 왜 또 들어와, 걸리냐.
아이고.
같은 방향인데?
또 위험한데?
Good shot.
샤, 와.
얼마나 다.
엄마.
맞다. 방향 좋았는데.
북한에 양파 해야겠다, 양파.
안전하게 다가면 이루어진다니까.
자.
오호. 난돌아. 아, 짧네.
어, 나이스. 짧다. 야, 이거.
짧다, 뭐.
몇 번 쳤다고?
두 번 쳤어.
두 번 치면 이렇게 짧지?
그러니까 막 두 번이 잘 안 나가더라고.
안 맞는 것 같다. 어, 아, 핀이구만.
예.
오야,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Good shot!
와, 또 이것도 유에프오네.
이게 좋다, 이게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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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좋아, 이게 좋아. 클럽, 클럽, 클럽. <laughs>
이것도 유에프오야. 어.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Good shot.
야.
잘 쳤다.
대단하다, 대단해. 어이. 아, 또 땡겼어.
와.
완전히 갔다. 다행이다.
아,
Nice, nice. 내가 제대로 치고 싶어.
아.
음악은 내가 봤을 때 반대로 갔어.
그래?
네.
나 오늘 쏜다고 갔는데.
와, good shot!
아,
가볍게 잘 쳤다, 이거. 오, 들어왔다, 이거.
우와!
봤지?
아, 기분 좋아. 구 번이 딱 좋은가 봐, 내가. 아까부터 구 번이 잘 맞았어. 아, 좀 머네.
어렵다.
<laughs> 씨, 어디서 와서 볼게.
저 형님 거 넘어가는 것 같다.
아,
저기 그 엣지에 걸려.
엣지가 엣지.
와서 보니 뭐네. <laughs> 뭐야, 넘어가 없어.
완전 지르게. 나이스.
오, 칸씨! 오케이, 오케이.
나옵니다.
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중한.
오케이.
우리 아홉 번이야?
왔다!
들어왔다! 나이스!
아!
야, 카메라에 잡혔어.
이거 누가 이거 아직 안 했어?
야, 나이스.
너 울어라. 파이브다 파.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첫 버디 됐습니다.
첫 버디.
아, 야, 어, 이 정도는 해야지.
나이스, 나이스. 야.
팔.
오일만 안 하고 넘어가자.
세 개. 가자 가자 빨리 빨리 하고 가자.
그래도 기록은 하나 세웠네, 첫 버디.
오.
저기, 저쪽에 공간이 좀 있긴 있었거든요?
있어가지고 가봐야 돼.
살았나? 씨, 죽었나?
어, 뭔가 소리가 안 좋아.
아, 드디어.
뭐 소리가 안 좋아. 어, 살았다.
어, 살았어.
어, 뭐 들어와 안 나네. 아니, 페이드가 많이 안 나네, 또. 아, 어떻게 사네, 오늘. 오, 살아. 아, 살았어, 살아. 살았어.
쓰리원 했다, 쓰리원.
워메! 보이긴 할 것 같은데. 어디로 가보냐.
응, 나이스.
들어갔다.
아, 괜찮아,
제발 진이시여.
꼴등이네, 꼴등.
오늘 팔십 대 보겠다.
괜찮아, 괜찮아.
어, 말 조심.
오!
어, 말 조심해야 돼.
미라면 꼭 오비나, 미라면 꼭 오비나.
온다!
오!
바나나, 바나나.
어, 가운데 갔다, 가운데, 가운데.
오!
쳐주나.
온다! 똑같다!
선생님 딱 좋아해.
<laughs> 맞아. 기가 막히구만.
내가 그게 잘
와, 기가 막히다.
아, 상상력으로 쳤습니다, 그뭐.
와! 올라왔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야, 씨. 아, 씨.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파이 없어? 좋아.
오!
야!
야!
야, 그거 버디 했는데 너 때문에 지금.
와.
<laughs> 나이가 이렇게 흘렀잖아, 금방.
아니요, 아니요, 전혀 그런 거 아니에요.
나이스! 잘 논다.
잘하네.
아니, 그냥, 빨리, 그만! 음, 이제 몸이 좀 풀린갑다. 한 게임 더. <laughs>
이렇게 친 거 아니야?
오, 혼자 보기 다 쓰리파요.
쓰리파요?
왈라.
딱 그럼 팔십구 개인가?
오삼이 오삼 여덟 개.
팔십구 개.
야, 파만 안 하면 돼.
요, 씨, 좋다. 영포만 원 파마하면 된다, 파마하면 된다, 파파하면 된다, 파파.
와, 후반전에 이게 네 개면, 와.
음, 와, 진짜 잘 쳤다.
이거는.
전반전, 야.
이게 그냥 꼴등이네? 꼴등 확정인가? 아니, 내가
아, 기분 좋게 밥 사겠네. <laughs> 아, 준이가 있구나. 나 커피 사겠다.
아,
아, 팔십 타 들어왔네. 준이는 무조건, 무조건 들어왔네. 백이십오라고?
굿샷.
아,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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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몇 번 쳤어?
어?
칠 번? 오, 너무
너무 잘 맞았는데. 너무, 너무 땡겨졌어.
노란 거냐? 아, 그래, 딱
안 그러면.
아, 밀렸다.
아, 밀리면 안 돼. 어, 그냥.
콩카!
벙커, 벙커 위에, 벙커 살짝 위에.
오늘 벙커면 몇 개 들어가냐? 다섯 개. 아, 망했네. 여기서 팔십 대 못 가겠다, 이거. 좋다! 어, 어, 좀 밀렸다, 밀렸다.
아, 돌다.
벙커는 아닐 것 같은데. 어, 벙커!
아유, 직할은 일단 끝내주고.
<laughs>
끝까지 우리.
괜히 타수를 봐보라, 이제 욕심 부렸어. 문제 없어. 안 보고 그냥 계속 끝까지 쳤어요.
이제 깜짝 맞아버렸다.
아, 그래도 욕심 부려볼 만한데. 여기서 붙이기만 하면 돼. 근데, 아, 근데 벙커라. 어렵습니다. 나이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와.
우와!
허이, 허이!
아,
아.
뭐야? 와, 그 파이프죠?
얼마 안 왔어.
고기다, 고기.
아, 나 이거 자세가 더 안 나오는데.
벙커샷 오세요, 벙커샷.
갑니다.
바로 와봐.
가, 가, 가.
좋다, 좋다, 좋다.
우와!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재원하고
갑시다. 마지막 홀로.
보기만 해도 그거 아니냐?
보기만 해도 팔십구 따 되겠는데?
어. 팔십, 팔십 아니야?
와, 다 보기네.
그런가?
보기를 해야
어.
어.
팔구지.
아, 그래. 그러면 우리한테
파야 돼. 아. 파야 돼. 아.
와, 어, 왜 스테레오요?
잘못됐어. 잘못 딱 벙커 방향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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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다, 도로.
Good shot!
좋다. 와.
야, 왜 이러지?
와, 마.
Good shot!
아, 뭐야, 나무 소리?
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나무 소리!
내려왔어, 내려왔어.
나, 나무 맞았어!
가운데 형이 가운데 내려왔어.
어? 뻥 아니지? 뭐요? 들어갔어. 거의. 아, 되게 잘 맞네, 오늘.
어, 뭐.
팔십 타 확정이다. 어?
네, 그거 같아요.
들어갔어! 십오, 이십.
좋다. 야, 들어갔다.
와.
우와.
아, 오. 나이스! 마지막 깔끔하구만.
더블, 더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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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안녕히 가세요. 팔십 타 기념샷.
에이.
에헤이. 너브리야 기분이 좋은데.
또 앞에다가 막으라고 그래.
아니, 뭐가 이상하더라고. 방금 받았는데. 어, 이거 이상한데, 그래. 원래 뒤로 오다가.
아, 보기.
영준이 마지막 마무리.
잘했다 그래도.
마무리. 이거 넣어버려야 기분 좋다.
겁니다.
응.
공 거의 하나로 했네.
이거 넣으면 다 친 거나 다름없어.
어, 아이언 두 개 잊어먹고, 지금 내가.
와.
이거 아까 아이언 못.
오케이.
아이고.
나이스!
더블!
아, 그래도 넣었으니까 기분 좋게.
네, 그래서 다행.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무지하게 걸었던 것 같다. 이렇게 집에 이렇게 쇠공이 겁나 많아. 갖고 나가지 못해. 다 잊어먹을까봐.
퍼팅 때 써먹어, 퍼팅 때.
후반에 다섯 개.
오, 오, 후반 일 등.
어, 뭐야, 선생님 몇 개요?
후반 일 등이네.
어?
오호. 아, 백이네.
나는 팔, 칠 천.
와, 일 등 못했구만.
어디로 가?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